가방 안에 뭐 들어있는지 보여줄 수 있어요?
와, 팀말백이다.
어디 가는 길이에요? 또 뭐 있어요?
저 있어요.
왜요?
네?
여러분, 수능이 삼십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디데이 삼십 일 대치동의 고등학생들은 가방에 과연 무엇을 넣고 다닐까요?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.
와.
혹시 가방 안에 뭐 들어있는지 보여줄 수 있어요?
와, 팀말백이다.
아, 그럼 여기 앉아서 한번
네, 좋아요.
우와.
해볼게요.
개쩐다.
<laughs> 몇 학년이에요?
일 학년이요.
고일이요.
아, 고일.
패드.
패드.
시험지.
시험지.
오늘 시험 보고 왔어요.
아, 내신 뭐 봤어요, 오늘?
과학 봤어요.
아,
과학 봤어요. 잘 봤어요?
시험이 쉬웠어요.
시험 쉬웠어요? 오. 헉, 그게 다 학원 자료예요?
네.
또 뭐 있어요?
필통.
필통?
필통에 항상 이렇게 포스트잇 들고 다니고
어, 뭐 적었는지 봐도 돼요?
시험 전에 외울 거 마지막까지 보다가 들어가요, 저는.
어.
우와.
음.
이게 아트박스에 칠백 원밖에 안 하는데 모나미 거
<laughs> 어디 거예요? 아. 그럼 뭐예요?
시계.
스타워치 시계.
네, 공부 시간 되는 거예요.
어, 어, 둘이 똑같은 거 들고 있네요?
네.
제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.
아, 얼마나 공부해요? 스탑워치로 쟀을 때?
요즘 시험 기간이라 여덟 시, 일곱, 여덟 시간.
오.
진짜 많이 하면 열 시간씩은 하는데 그 열 시간씩 하는 거는 많지 않아요.
어. 아. <laughs> 또 보여줄 거 있어요?
에어팟.
에어팟?
에어팟 없으면 못 살아요.
<laughs> 오늘은 뭐 공부할 거예요?
영어, 이제 한 과목 남았어요.
내일
어, 내일이 영어예요?
내일 영어 보면 끝나요.
어. 공부할 때 꼭 챙겨야 하는 나만의 필수템 있을까요?
아이패드.
아이패드.
저도 패드.
아이패드. 하나만 골라주세요. 공부할 때 나는 아침형 대 저녁형?
오, 아침에 공부하는 게 훨씬 잘 되는데 못 일어나요.
저녁형이요.
저녁형. <laughs> 종이책 대 태블릿?
태블릿,
태블릿.
전 종이책이 더 잘 돼요.
종이책, 오,
공부할 때 나는 단식좌 대 간식좌.
간식,
저도 간식.
간식 뭐 좋아해요?
버블티?
버블티.
스무디 좋아해요.
스무디 좋아해요? 백색 소음 대 노래?
노래.
노래? 무슨 노래 들어요?
수학 문제 풀 때 팝송 많이 들어요.
어, 어, 무슨 노래 들어요?
저도 노래. 유튜브에 공부 플레이리스트 치면 나오는 거.
어, 하나 추천해 줄 수 있어요? 많던데.
떼걸룽님 좋아요.
어, 졸릴 때 잠 깨는 나만의 비법 있을까요?
스카에서 공부를 하면은 답답해서 한 번씩 나가고 친구랑 편의점 가고.
음,
얼음 씹으면은 잠이 깨던가 손을 씻으면 잠이 깨요.
얼음수. 어, 어디 가는 길이에요?
직보 끝나고 집 가는 길.
어, 가방 안에 뭐 들어있는지 좀 찍어도 돼요? 볼까요? <laughs> 몇 학년이에요?
고이야,
이 학년이요.
고이? 보여줄 수 있어요?
네, 보여줄 수 있어요.
시험 보고 오는 길이라.
어, 수능 특강.
오늘 물화생 봐가지고 물리랑 물리 노트랑 오늘 시험 본 거 시험지랑.
어, 시험지랑.
저 오늘 직보를 갔다 와서 교재랑 충전기, 양치도구, 섬유탈취제 뭐 이런 거 있어요.
음, 충전기? 어, 섬유탈취제. 또 뭐 있어요?
저 약 있어요, 약.
약, 약은 왜요?
이 뒤에. 농구하면 머리 아파서 먹어요.
어, 아, 섬유탈취제 들고 다니시잖아요.
공부를 왜 하니 그러니까.
<laughs>
이게 남고여서 냄새를 못 참겠다 싶으면 가끔씩 뿌려요.
어,
이어팁이랑 이클립스랑 포어스랑 립밤? 아, 그리고 저 이거 가지고 다녀요.
아, 티엠아이 그만.
피부 관리 해야 돼서.
친구는요?
안경 닦기랑요. 화이트? 그냥 평범합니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특이한 점 하나 있네요.
어, 어, 어떤 거예요?
손톱깎이를 갖고 다니거든요.
오늘 공부 뭐 할 거예요?
국어, 국어 해야 돼요.
국어?
벼락치기 열심히 해야 돼요.
어, 내일이 국어예요?
네.
어, 네, 비문학이요.
어, 그럼 공부할 때 꼭 챙겨야 하는 나만의 필수템 있어요?
에어팟, 에어팟 있어야 돼요.
에어팟이요?
네.
잠을 많이 자요.
공부하기 전에 필수로 잠을 많이 자는. 공부할 때 나는 아침형 대 저녁형.
저녁형이요.
저녁이에요.
저녁형. 종이책 대 태블릿?
종이책.
종이책.
어, 수업할 땐 태블릿이 편하더라고요.
음, 공부할 때 나는 단식좌 대 간식좌?
안 먹는다 대 간식.
네.
안 먹어요.
전 간식.
간식좌. 간식 뭐 좋아해요?
초딩 입맛이라서 젤리랑 초콜릿?
어. 백색 소음 대 노래.
저는 들으면 좀 효율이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집중해야 될 땐 안 들어요.
노래 들어요.
노래, 무슨 노래도요?
얌전한 노래? 빅뱅? 배드 보이라고 있거든요.
어. 그럼 졸릴 때 잠 깨는 나만의 비법은?
몬스터.
커피 네 잔 마셔요, 하루에.
커피 네 잔 괜찮아요?
살아는 지는 것 같아요, 아직까지.
어, 아직 어려서 그래요. <laughs> 고등학생이에요?
네.
어디 가는 길이에요?
학원.
가방에 뭐 들었어요?
학원 책.
어, 이거는 영어예요?
네, 영어 삼 학년.
어, 어, 몇 학년이에요? 고삼이에요? 어, 또 뭐 있어요?
새로 산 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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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공부는 뭐 할 거예요?
경로실에서. 영어하고 학원에서 한 거 복습하지 않을까요?
음, 공부할 때 꼭 챙겨야 하는 나만의 필수템 있을까요?
필통? 이런 거밖에 없어요.
음.
제일 쓰는
<laughs> 공부할 때 나는 아침형 대 저녁형.
아침이요.
종이책 대 태블릿?
종이책.
종이책. 단식좌 대 간식좌.
간식.
간식. 간식 뭐 좋아해요?
아샤추.
어. 백색 소음 대 노래?
노래예요.
어, 무슨 노래 들어요?
저 엔시티 노래.
엔시티 노래.
네.
하나만 추천해 줄 수 있어요?
백이진.
백이진.
<laughs> 재현이요.
누가 최애예요? 아. 어. 졸릴 때 잠 깨는 나만의 비법은?
졸릴 때 자요, 오 분 정도.
그냥 자요?
네.
그럼 마지막으로 수험생 언니 오빠들한테 응원 한마디 해줄까요? 여기 카메라 보고.
다 잘 될 거예요. 저희의 앞날이니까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한 만큼보다 그 이상만큼으로 더 힘드시겠지만 진짜 제가 항상 응원하시고 수능 잘 보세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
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마무리 열심히 하시고 준비하신 만큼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재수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얼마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합시다.
감사합니다. 수능이 다가오며 무거워진 가방의 무게만큼 학생들의 마음도 무거워질 것 같은데요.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차분하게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세요!